벌써 인사부터 은혜가 되죠? 네, 벌써 은혜 받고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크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이들하고 주라기 공원이라는 영화를 보다가 여러분 보셨나요? 주라기 공원. 네, 공룡들 나오는 건데 우리 아이들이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몇 번 봤을까요? 그래서 그걸 꼭 그렇게 무서워하면서도 재밌어하고 그래서 그렇게 봅니다. 근데 그 영화 속에 많은 공룡들이 나오는데 바다에 사는 공룡이 나와요. 큰 공룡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공룡 물고기가 사람을 딱 이렇게 입을 크게 벌려가지고 잡아먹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끝나고 영화에 대해서 이제 아이들이 얘기를 하다가 그 장면이 이제 생각이 나서 요나 이야기를 아이들이 툭 꺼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물고기가 요나 이야기에 나온 물고기 같다는 겁니다. 속으로 기특했습니다. 아, 얘네들이 영화를 보면서도 성경의 스토리를 생각하는구나. 세뇌를 시켰기 때문에 그렇겠죠. 하도 <laughs> 목사 자식들이다 보니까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한편으로는 굉장히 뿌듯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이야기가 굉장히 워낙 유명한 이야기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렇게 그런 영화를 보면서도 그런 성경의 스토리하고 매치를 시켰습니다. 아무튼 영화에서 물고기에 먹힌 사람은 죽어요. 먹힌 사람은 죽었지만 성경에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지만 살아났다라고 하는 게 대화의 약간의 주제가 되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요나 이야기 다 아시죠? 네. 교회를 조금 오래 다닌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요나 이야기를 아마 다 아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청전하고 약간 비슷한 이야기도 스토리도 있고요. 근데 요나서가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4장으로밖에 안 되어 있는 짧은 성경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 속에 있는 요나의 스토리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잠깐 훑어보겠습니다. 1장에서 보면 요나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요. 근데 다른 선지자들에 비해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내린 명령은 굉장히 비교적 쉬운 명령입니다. 호세아 같이 음란한 여인하고 결혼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사야나 엘리야 같이 막 싸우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니느웨 가서 너희들의 죄가 지금 너무 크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지금 보셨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심판하실 거다. 이것만 가서 외치면 됐습니다. 굉장히 비교적 쉽지요.
근데 요나가 그걸 하기 싫어가지고 도망을 갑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데 그건 이제 4장에서 밝혀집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도망을 칠 수 없는데 요나가 도망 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도망가다가 바다의 풍랑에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이제 바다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2장으로 넘어갑니다. 2장에 드디어 그 물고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요나를 확 삼키죠. 그럼 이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였느냐? 어떤 물고기였을까요? 고래였느냐? 아니면 심해 깊이 있는 사람들 눈에 띄지 않았던 특이한 어떤 큰 물고기였느냐? 많은 물음들이 있었겠지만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궁금해할 필요도 없고요. 정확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물고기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물고기다. 그러니까 17절 말씀에 있죠. 2장 17절에 하나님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이 물고기를 통해서 살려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 사람 같으면 그냥 죽지 않겠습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는데 그냥 죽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요나가 도망쳤다고 해서 아직 요나에게 주신 사명을 거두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살려주신 거죠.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사는 데는 이유가 있다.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이유는 오늘 아침에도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저녁에도 나에게 호흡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살아있게 한 것은, 그리고 더욱이 더 큰 은혜를 주셔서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예배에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내 의가 드러나는 행위이고 말일 수 있습니다. 내가 예배 드리러 왔다. 내가 드리러 왔다. 네, 아니죠. 주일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려고 예배의 자리로 부르셨다. 이게 우리가 예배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나를 살려주신 이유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살려주신 거죠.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 물고기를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 목적을 깨닫기 어려울 때가 있죠. 항상 나중에 깨닫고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맡기시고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하라고 하셨을까? 라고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도망칠 때도 있죠. 또 알아도 요나처럼 거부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죽지 않은 요나가 그렇게 물속이 뱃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주셔서 3일 동안 그 뱃속에서 회개를 합니다. 기도하면서 회개를 하죠. 그리고 3장에서 보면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드디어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드디어 실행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죠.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더라. 이 본문이 묵상이 되었습니다. 이 본문에 두 가지 시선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요나가 보는 니느웨, 그리고 또 한 가지 시선은 하나님께서 보신 니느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니느웨는 그 당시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앗수르의 수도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적이었죠. 원수였습니다. 고고학적인 발굴에 의하면 니느웨시가 약 30m 높이의 성벽을 가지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성벽을 가지고 있었고 그 벽이 굉장히 두꺼웠다고 합니다. 네 대의 전차가 나란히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하니까 굉장히 큰 성벽 두께를 가지고 있는 대단한 도시였다라고 하는 것을 고고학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나의 눈에도 굉장히 대단해 보였겠지요. 그래서 요나에게 굉장히 큰 성읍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또 한 가지 시선은 하나님의 시선인데, 하나님의 편에서 니느웨는 그렇게 30m나 높이나 되고 넓이가 그렇게 넓은 성이었어도 하나님 눈에 봤을 때는 굉장히 작은 거지요. 그죠? 티끌만큼도 안 되는 도시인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다라고 하는 오늘 본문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것은 그 성읍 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셔야 될 영혼들이 많다. 그 영혼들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품어야 될 영혼들이 그 성읍 안에 많다. 이건 이제 사장하고 연결되는 이야기인데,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와 하나님의 서로 상반된 크다라고 하는 표현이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사흘 동안 걸어야 될 도시에서 사흘을 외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날마다 이렇게 사흘 동안 가서 힘차게 외쳐야 되는데 요나가 며칠 외치죠? 하루 동안만 외칩니다. 뭔가 아직도 좀 요나의 마음속에 찝찝한 게 좀 남아 있다라는 게 느껴지죠. 물속의 뱃속에서 그렇게 회개하고 살아나왔는데도 이게 참 사람이란 게 확 뭔가 뒤집어지지 않고 꼭 찌꺼기같이 찜찜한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대해서 정성을 다하지 않는 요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무자비하고 악독했던 니느웨 사람들이 그 요나의 말을 듣자마자 회개를 시작하는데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고 왕부터 짐승까지 베옷을 입게 하고 금식도 하고요. 굉장히 난리가 났습니다. 도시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이 덕분에 니느웨를 심판하려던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셔서 재앙을 내리지 않고 니느웨를 용서해 주십니다. 이건 대단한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니느웨 입장에서는 요나가 너무 고마운 사람인 겁니다. 얘가 그렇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줘가지고 자신들이 회개할 뭐를 얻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러자 요나가 4장에서 마지막에 노골적으로 하나님께 그 속마음을 털어놓지요. 하나님 왜 그러시냐는 거죠. 하나님 처음 먹은 마음대로, 처음 품은 뜻대로 저 악한 니느웨를 다 멸망을 시키시지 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십니까? 그러니까 요나가 처음 1장에서 도망친 것은 누가 봐도 그런 말을 니느웨 가서 하면 당장 잡혀서 죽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는데 당장 잡아다가 왕이 잡아다가 죽이라고 그러면 뭐 소리 소문 없이 죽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도망쳤을 거고, 다시 와서 회개하고 그래도 외쳤는데 니느웨가 하나님의 처음 뜻대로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살려주시니까 굉장히 뿔이 나죠. 그런 것들이 다 보기 싫으니까 차라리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사장에서 얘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요나가 가졌던 당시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종교적인 세계관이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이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순간을 요나가 지금 경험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행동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자신만의 어떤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있었는데 그대로 되지 않으니까 이게 심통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신학교에 가면 이런 경험들을 좀 하는데, 제가 가장 친한 친구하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서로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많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신학을 공부하면서 이제 이 개념이 많이 부딪히니까 그 친구하고 이제 토론도 많이 하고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좋은 쪽으로 흘렀는데 우리 둘의 결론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상보다 하나님은 훨씬 크시다 라고 하는 결론을 친구와 제가 딱 맺어서 그때부터는 안 싸웠습니다. 네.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얄팍한 어떤 신학 지식, 그 다음에 신앙적인 경험, 그것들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딱 판단하고 얘기를 딱 하니까 서로 결론이 안 나는 거예요. 서로 다르고 그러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모든 것보다 크시다, 크신 분이시다, 신학을 공부하면서 그렇게 결론이 나니까 그러니까 서로 손잡고 친해지고 지금도 연락을 하는 좋은 친구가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친절하게 마지막까지 요나에게 그 박넝쿨을 통해서 나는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나는 이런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딱 보여주시죠. 그리고 깨닫게 하십니다. 요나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랑이 훨씬 자비가 있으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나중에 이 요나 이야기가 예수님께서 인용을 하시는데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그 악독한 니느웨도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가 전했을 때 회개하고 용서받았는데 유대인인 당시에 너희들은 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가 직접 와서 천국 복음을 전하는데도 왜 회개하지 않냐, 오히려 왜 적대하느냐 라고 하시면서 이 요나의 이야기를 니느웨 백성들의 그 모습을 끌어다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는 사도 바울이 고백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입술에서 늘 고백하고 우리가 늘 얘기하는 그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하나님도 아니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나눴고요. 오늘 이 요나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는 정말 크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생각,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획, 그것보다 훨씬 더 크시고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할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 요나가 그 큰 물고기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을 거라고 생각이나 했을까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겠지요. 요나 생각 밖에 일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도 인생 가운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많은 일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많은 일들, 그 일들 밖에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이 좀 더 자라고 좀 더 커가지 않을까요? 내 지식, 내 신앙, 내 믿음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신 하나님, 내가 가진 문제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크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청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청년들의 고민이 항상 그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때 응답하시지 않으셨느냐? 왜 그때 그 사람을 살려주시지 않으셨느냐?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하는 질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고 우리보다 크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 그것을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봐야 되지 않겠느냐. 요나의 눈에는 요나가 그렇게 도망치고 요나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그랬던 요나의 마음속에는 적만 보인 거지요. 다 멸망당해야 될 악한 사람들로만 보인 겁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우리들도 이러한 비슷한 모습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계획 속에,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요나와 같이 이런 비슷한 딱 갇혀가지고 열지 못하고 크게 보지 못하고 그래서 거기에 매여가지고 우리들도 이런 실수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온 백성으로 니느웨 사람들을 보았던 거지요. 그래서 요나서의 마지막 말씀, 이 말씀이 굉장히 하나님의 마음이 정말 담겨 있는 말씀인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그 숫자까지도 다 알고 계시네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믿음을 갖기 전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 사람들을 아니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알면 안다고 얘기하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의 사랑을 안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의 사랑을 늘 깨달으면서 살아가는 것인데, 우리가 좌우를 분별하지 못했던 적이 바로 엊그제인데 그걸 우리가 잃어버리고 교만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시죠. 마태복음 6장 30절 말씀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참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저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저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창훈이 너는 내가 어떻게 내가 케어하지 못할까? 새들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 기르시고 먹이시는데 내가 너 하나 해주지 못하겠느냐, 이런 묵상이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큰 믿음이 뭘까요? 큰 믿음이 뭘까요? 하나님을 크게 보는 것이 큰 믿음이지 않을까요? 내가 아니, 내 자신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아니라, 그렇죠? 하나님을 크게 보는 믿음이 큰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깨닫고 이것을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열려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크게 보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면서 맡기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크심과 높으심에 대한 고백이 있는데 함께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55장 8절과 9절 말씀인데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우리의 생각이 정말 맞춰질 수 있다면 하나님의 생각에 맞춰지고요. 내 믿음이 작고 연약하지만 맞춰질 수 있다면 하나님을 크게 볼 수 있는 믿음으로 맞춰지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 우리의 가정을 향하신 계획, 내 인생을 향하신 계획, 그 내 자녀를 향하신 그 계획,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그 계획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크신 하나님을 믿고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04장 1절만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 이 찬송 1절만 부르고요. 우리 같이.